자, 이번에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대한 이제 응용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자, 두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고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다. 자, 이와 같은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직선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 더하기 k배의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요, 그 앞에 이제 개념 강의 중에서 교점을 지나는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제목이 붙은 개념 강의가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간단하게만 얘기하면요. 여기서 자, 요게 0이 되고 요게 0이 되는 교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교점을 대입하면 요 식이 0이 되고 요 식이 0이 되잖아요. 그러면 0 더하기 k 곱하기 0은 0이 되어 k가 어떤 수가 됐든 모든 실수 k에 대해 항등식이 되어서 성립하죠. 자, 다시요. 요거는 0, 요거는 0. 두 직선을 연립해서 교점을 구합니다. 교점을 여기다 대입하면요. 여기 0, 여기 0 된다는 얘기잖아요. 요 두 식을 연립한 거니까. 그러면 이건 반드시 성립하죠. 그래서 요 식으로 나타내지는 직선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뭐 개념 강의에서 했던 거나 뭐 큰 차이 없어요. 자, 요 두 직선이 있습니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와 같다면 A, B의 값의 합은 얼마냐 이런 얘기입니다. 두 가지 해법이 있어요. 일단 요걸 이용하는 해법. 첫 번째 해법. 자, 솔루션 2라고 할게요. 요 결과를 갖다 이용을 합니다. 즉, 한쪽 직선의 식을 써주죠. 다른 쪽에다 K를 곱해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와 같이 되죠. 근데 이것과 평행하대요. 자, 이거는 지금 기울기 얼마입니까? 얘는 기울기가 자, 이항시켜서 일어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죠. 이것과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요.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 자, y의 계수가 여기 1이고요. 빼기 k죠? 자, x 계수는요. 1 더하기 2kx인데 이항시키면, 자, 이항시키면 이와 같이 되겠죠? 자, 1, 1 빼기 ky는 자, 1 더하기 2k 이항 됐죠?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요. 상수항은 여기 1이고 빼기 k니까 이항하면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요걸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나눠주면 기울기가 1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가 됩니다. 자, 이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거죠.
평행하니까요. 두 직선이. 자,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이것과 평행하니까요. 자, 계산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2k가 곱해준 겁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가 되죠. 따라서 4k는 1이 되어서 k 값이 4분의 1입니다. 즉 k 값은 4분의 1이다. 이와 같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요. 자, 그러면 여기로 이렇게 올라와서요. 자, k에다 4분의 1을 대입해 줍니다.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1에 4분의 1, k가 4분의 1이죠. 2x 빼기 y 빼기 1은 0이다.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계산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4를 곱해줄게요. 4x 더하기 4y 더하기 4는 2x, 아, 는이 아니죠? 더하기죠. 더하기 2x 빼기 y 빼기 1은 0이다. 계산해주면요. 6x 더하기 3y 더하기 3은 0이네요. 자, 요 식으로 나타내줘야 되잖아요. 그럼 상수항이 1 돼야 되죠? 자, 3으로 약분하겠습니다. 2x 더하기 y 더하기 1은 0. 이와 같이 되죠. 따라서 요게 a죠. 요게 a 값이고요. 요게 b죠. 여기 1이 있는 거, 여기 1, 요게 이제 b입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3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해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해법. 어떻게 보면 두 번째가 더 쉬워요. 계산도 더 간단하고요. 실제 시험 문제 풀 때는 두 번째 해법이 더 낫죠. 자, 이런 겁니다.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얘하고 평행하대요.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거예요. 자, 연립해 볼게요. X 더하기 y 더하기 1은 0이죠. 자, 이거는 2x 빼기 y 빼기 1은 0이다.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연립합니다. 더하기를 해주면 3x는 0이 되나요? 따라서 x는 0이 되고요. 대입해주면 y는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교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러면 기울기는 얘하고 평행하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면서 요점을 지납니다. 0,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0, 마이너스 1 지나고 기울기 마이너스 2인 직선의 식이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항을 시켜주면 2x 더하기 y 더하기 1은 0이다. 같은 결과가 나왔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3이다. 자, 두 번째 법이 훨씬 쉽다는 걸 이해하셨죠?